안녕하세요. 수급자라면 매달 생계급여가 지급이 되는데요. 소득이 전혀 없이 생계급여로 생활하기 힘드시죠? 작년에 서울시에서 시범사업으로 시작한 안심소득 가구를 선정해 일정 금액의 안심소득을 지급해 주었는데요. 이번에 이 차 안심소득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안심소득 시범사업은 선착순이 아니며 모집 기간에만 참여하시면 동일한 참여 및 선정 기회가 주어지므로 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라면 꼭 참여해야 합니다. 안심소득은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시범사업으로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대비 소득이 적은 가구가 더 많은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기초생활 수급자의 소득이 영 원일 때 안심소득을 받게 된다면 일 인 가구는 팔십팔만 삼천백십 원을, 이 인 가구는 백사십육만 팔천팔백칠십 원, 삼 인 가구는 백팔십팔만 사천팔백 원, 사 인 가구는 이백이십구만 오천사백십 원을 안심소득으로 매월 지원받을 수 있어요. 이 금액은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대비 가구 소득 부족분에 대한 지급액이에요. 그리고 안심소득 가구로 선정이 된다면 이 년 동안 안심소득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어요. 만약 수급자가 안심소득에 선정이 된다면 생계급여 또는 주거급여 등 현금성 복지는 중단이 되고요. 그 외 수급자 자격은 그대로 유지돼 의료급여, 전기세, 도시가스 감면 등 수급자 혜택은 지금처럼 그대로 받을 수 있어요. 이번에 모집하는 이 단계 안심소득 자격 조건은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 재산은 삼억 이천육백만 원 이하라면 참여가 가능해요. 안심소득 시범사업은 선착순이 아니며 모집 기간 내만 참여하시면 동일한 참여 및 선정 기회가 주어지므로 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라면 참여해야 합니다. 신청은 서울복지포털 또는 서울시 안심소득사업 홈페이지에서 인터넷으로 접수가 가능해요. 그리고 인터넷에 약한 정보 취약계층 또는 노인장애인은 상담 전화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